단 두 번만 움직여서 올바른 식이 되도록 완성하라.
하정? 저 옆에 점을 빼기 위아래로 하면 나누기가 되면서. 봐봐요. 이 점과 이 점을 여기로 옮기는 거죠. 그러면은 얘랑 얘 나누기 얘가 되니까 되지 않나요? 정답이죠? 아, 뭐야?
오, 아이돌 하겠는걸 우리?
거봐! 나 이거 30초 만에 맞췄어.
대박인데? 이야, 잘한다. 되게 잘하시는데요?
<laughs> 람씨 들어와. <laughs> 평소 그림에 관심이 많은 다혜가 그림 AI에게 노래 가사를 주었다.
AI에게
그림은 어떤 노래였을까?
정답. 10cm의 그라데이션.
설마.
우와!
진짜 빠른 퇴근할 수 있겠다.
어떻게?
재율이가 비 오는 날 무지개를 보다가 이 노래가 떠올랐다며 불러줬다. 무슨 노래였을까?
E 플랫 메이저 마이너 키.
E 플랫 마이너 키.
주황색, 핑크색, 저 무슨 색이야? 오렌지색이야?
네.
주황색이야?
핑크색, 주황색, 검은색, 초록색, 남색 있어요?
남색, 초록색, 파란색, 청록색.
검은색 아니야?
색이 별로 중요하지가 않나요, 혹시?
중요할 것 같은데? 괜히 저렇게 안 해놨을 것 같아요.
뭐해?
응? 기타 그거 뭐라고 해야 되지?
내 저 기타 그게 아니야. 왜냐면 한 줄에 두 개가 찍혀 있잖아.
아, 같이 못 쳤구나.
단단단단단. <laughs> 단단단단단.
미안하다, 친구야.
또 따라하려고.
딴딴딴.
비가 오는 날에, 그래 비가 오는 날 오케이. 근데 무지개. 왜 무지개야?
무지개.
잠깐만, 저거 좀 봐보자.
심지어 무지개 위에 별,
별로 떨어져 있어.
밤인가? 아닌데, 밤에 안 보여.
별?
그니까.
그 무지개 위에 이제 별들 있잖아요.
밤에.
네네.
그게 이제 음표 아닐까요? 무지개가 살짝 오선지 역할하고 그것처럼.
아니, 너무 벗어나 있지 않나? 그지 않나요?
근데 그게 저도 좀 걸리긴 하는데
마지막 문제인데, 이거. 아, 이거만 풀면 퇴근할 수 있어. 모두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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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힘내. 맞추고 싶다.
진짜 우리 엄마 아빠가 이걸 보고 뭐라고 할까? 쟤는 어떻게 머리를 안 쓰고 있냐?
아니야. 아니야. 본인이 하는 건 다르잖아.
그림만 <laughs> 그리고 있냐?
어이, 어이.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이것도 유명한 노래 거죠?
그냥
그렇겠죠.
발라드예요. 발라드예요.
장르만 얘기해 주세요.
R&B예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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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도 박자인 줄 알았거든? 박자 아닌 것 같아.
박자 아니에요?
박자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다 똑같이 4개를 써야지. 그래 맞잖아. 별하면 뭘까요? 별.
스타.
가수 별이 있죠?
가수 별의 노래인가요?
12월 30일.
헤이즈의 저별.
저 별도 나를 보고 있을까? 아니 날 보고 있지.
비도 오고 그래서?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정답! 헤이즈의 비도 오고 그래서.
아우, 얄미워. 경쾌해. 땡.
나영석 PD처럼 해주시면 안 돼요?
땡!
땡! 럼블피쉬 비와 당신.
어.
땡!
<laughs>
그래, 일단 막 던져보자. 이렇게.
그러고 이제 풀이는 다음에 찾으면 되고. <laughs>
아, 그리고 뭔가 저 사람의 반응을 봐야 돼.
<laughs>
레인보우의 선샤인.
별이 무지개.
콜드플레이 옐로우.
그 뭐였지? 비긴 어게인 그거? 무슨 스타였지?
로스트 스타?
로스트 스타? 아, 아니겠네.
로스트 스타?
힌트 줘. 힌트 줘. 아, 힌트 줘! <laughs> 현정님 꽃 그리는데요?
그림 그리는데요?
아.
딱 걸렸다.
아니에요. 지금 막 계산해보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16.
5개 또 그리고.
왜 16이야?
아니, 내 의미 없어, 저거. 그냥 저 별은 의미 없어. 그냥 막 붙이자.
아, 막 붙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뭐 없나? 아니면 저 별은?
16개래요.
16개.
16개면은 네 마디인 거잖아.
아, 저거 그냥 피디님이 이렇게 하다 그냥 막 하신 것 같은데, 숫자보단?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별도 중요한 건가요? 별도 중요한 건가요? 별?
어려웠다.
애아님 배고프시대요.
아니, 지금부터 그냥 6명에서 욕을 막 개하자. 그래가지고 영을 못 쓰게.
아.
그래가지고 계속 쟤는 저버릴 수밖에 없게. 야, 근데 진짜 개빡쳤거든, 얼굴 지금 보니까.
나 저 색깔에 그거를 풀어보고 싶은데 색깔이 어쨌든 저 네모는
영어로 써보자, 그러면. 자, 핑크.
Pink,
Orange.
P, O, B, P, O, B,
orange,
Black.
black,
왜? 왔어, 왔어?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green, blue,
왔어, 왔어?
응.
P, O, B.
자, 핑크가 네 글자입니다.
mint. 네.
우와!
여섯 글자입니다.
아, orange, black.
근데 이게 되냐? Black, black.
맞아. Black 다섯 글자지?
B,
Black, green.
어? Black, blue, mint야.
green, E.
그러면은
이거 코드로 나오겠네요.
드디어 열쇠 하나 풀었다.
자, 2 5를 안 맞춰도 E 플랫 마이너면은 A 플랫으로 가야 되잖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아니, G 샵으로. 아, 맞지, 맞지.
이제 왼쪽 걸 풀었으니까.
입이.
근데 이랬는데 헛다리 짚은 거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그의 표정이 움직였어.
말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의 표정이 움직였어.
드디어 한 건 했구만. 비 오는 날 무지개를 보다가 이 노래를 떠올랐다며 불러줬다. 그래서 저 무지개를 보고 맞춰야 되네.
근데 이거 무지개 위에 별이 왜 있냐고, 쟤네들이. 왜 어머.
저 별이 뭐같이 생겼나?
윤하의
혜성.
별의 노래?
땡. 비밀번호 486?
땡. 아니 별에 뭐 있는데? 그 뭔지 알아? 윤하의 별에 뭐 있지 않아요?
에픽하이 우산?
에픽하이 우산?
왜?
아,
윤하의 우산. 그걸 이제 우리가 맞춰야죠.
저 알았어요. 별이 음의 진행 방향이에요.
나나나.
윤하의 우산이야?
에픽하이 우산.
맞췄다!
대박이다. 근데
나 옷이 인정해줘.
그러면 또 호주씨 1점이고 1.5점인가요?
그럼 너가 MVP네? 와.
아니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많이 맞춰야 MVP 선정 기준은 뭔가요? 많이 맞춰야 MVP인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그니까 많이 맞춰야 MVP 아니야. 아이돌 하자. 아이돌 하자.
근데 이제 아이돌 준비하다가 군대로 입대하면 어떻게 돼요?
아! 그럼 군백기.
아, 연습생인데.
군백기.
저는 17점입니다.
저도 <laughs> 세븐틴.
저 18점입니다.
저 8점이요.
저 19점입니다.
힌트 내놔!
거의 단비였어.
담비였어, 담비.
힌트 안 주면 나 욕할 거야.
내가 그랬구나. 힌트 안 하면 욕할 거야. 힌트 안 주면 욕할
이거 뭐가 없어.
뭐지? 어린이집인가 여기? 저 약간 몸으로 하는 거 시켜주세요.
근데 그러니까 나 오늘 느꼈어요. 아, 차라리 몸으로 하는 게 낫다.
몸으로 때우는 게.
몸이 좋으면 머리가 고생을 안 해요.
저 앞으로 이렇게 머리 쓰는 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능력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진짜 그 마지막 문제에서는 진짜 하나도 안 나오다가 이거 알파벳 나왔을 때 진짜 쾌감 장난 아니었어.
다 같이 재밌게 했어. 맞아. 진짜 와, 이거 쾌감이 진짜 좋아.
그래, 내가 이겼잖아. 다 된다니까.
그만 생색내 호두과자.
오케이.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진짜 막 너무 안 돼요. 머리를 쓰는 거 불러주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이렇게 너무 무식한 걸로 가면 안 돼. 더 없어요?
아쉽네요.
만약에 더 있었잖아요? 우리 지금 못 갔어. <laughs> 다 여기
아니, 내가 보기에 다음 문제 있었으면 재밌 씨 이제 좋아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구독!
알림 설정까지.
설정까지. 악플은
멈춰!
한 번에 이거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봐야 되나?
롤링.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거 아닐까 그러면?
예, 운지법이 아예 안 나와요, 이거.
이렇게 보면은 근데 얘가 엄지까지 써서
우리는 이거 하고 놀자.
응.
그리고 우리 8분음표 영상 댓글 중에 벌칙으로 생뚱맞게 여러 거 얘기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에?
네.
예, 벌칙도 괜찮으십니까?
좋아요.
누구지?
제가 하고 싶네요.
그러면 그냥 벌칙 말고 원희 선배가 한번 해드리는 걸로.
아니, 제가 하고 싶다고요.
아, 그럼 다음에 8분음표 올 때는 세안도구도 갖고 와야 되잖아요.
오, 갈아입은 옷도 갖고 와야 돼.
다른 거.
<laughs>